웃어!
이번 선술집 난투는 그 옛날에 우서로 멧돼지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갔다가 첫 턴에 그 죽이는 난투 기억나시나요? 혈마법이라고 자신의 생명력을 대신해서 주문을 공짜로 쓸 수 있는 난투입니다. 근데 말퓨리온이 그 카드를 받는 바람에 말퓨리온도 가능해졌어요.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동방예의지국답게 인사 한번 하고요.
반갑네.
일단 육성으로 3장을 봅니다. 물기가 되게 중요해요. 물기는 이제 방어력도 올려주고 공격력도 올려주기 때문에 <laughs> 육성. 일단 또 한 장 보고 물기를 일단 먼저 2장 쓸게요. 물고 물고 징표. 궁극의 역병만 있다면 <laughs> 야생 징표도 바로 준비하고요. 자증도 있죠. 생명력 계산을 근데 진짜 잘해야 돼요. 그래서 치손을 넣어놨거든요. 자, 일단 13. 그러면 데미지는 총 11 데미지 지금. 계산 잘해서 뾰족미 한번 쓰고 치손을 불안하니까 먼저 바를게요. 네, 그리고 보면은 야분도 하나 바르고 자증도 하나 바르고 자증도 하나 바르면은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22. 여기에 대지의 비늘을 하나 바른다면 너도 그 카드만 있다면 전설을 갈 수 있어. <laughs>
말퓨리온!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다 알고 있어가지고 그 카드만 나오면 으 이러면서 그냥 ESC 항복을 누르거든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봅시다. 일단은 성공에 누가 그 카드를 먼저 잡느냐. <laughs> 저는 잡혔어요. 가위바위보 싸움이에요. 만약 저쪽이 그 카드가 있다면 제가 ESC 항복. 만약 저쪽이 그 카드가 없다면 어? 급속? 뭐지?
반갑네.
육성인가? 어? <laughs> 그렇다면 먼저 한번 그 카드를 나의 패배를 인정하지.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laughs> 그 카드.